하면서 일, 이, 삼. 그렇지. 이거 외워놔. 오른손은 숫자예요. 왼손은 여러분들 오른쪽인데 이거는 묵찌빠. 묵. 어. 그렇지. 이건 뭐라고? 숫자니까? 잘 봐요. 시, 큰 소리로 합니다. 시작.
오빠, 오빠, 오빠.
아, 나 오빠란 소리 듣기가 이렇게 더럽게 힘들어요. 그냥 알아서 해주면 좋겠는데 안 해줘가지고.
다 같이 오빠 시작.
<laughs>
오빠.
그래. 사랑한다 얘들아. 내가 너희들 영혼까지 사랑해줄게. 고마워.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은 너무 분위기 좋으니까 개그도 한두 개 보여드려도 괜찮죠?
어.
어, 어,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다른 가수들은 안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음.
난 여태까지 많은 초대 가수들 왔지만 난 오늘처럼 이렇게 편한 적은 처음이야. 나 의자 하나 갖다 놓고 싶어. 그래서 끼어들어가고 싶어도 내가 일부러 안 끼어들어가는 거야.
어. 음.
예, 진짜 어, 그 그냥 자기 스스로 그냥 텐션 올려서 어, 우리 회원님들과 오늘 재밌게.
음. 어. 아이고. 아, 괜히 뭔가 또 민폐를 끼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 노래 강사 쪽으로만 오지 마세요.
아, 네.
예.
노래 감사하면 제가 또 끝장나게 해드릴게요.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네.
가사 전달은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내가 꽃나비가 된 듯이 그 이상번 씨 노래 부를 때도 저희는 가사를 살려서 가르치니까 노래를 여러분들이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이거 뭐 어디가 날아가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요.
아, 아, 그렇죠. 나, 그렇죠.
내가 꽃나비가 번데기에서 잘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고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아, 딱이다, 딱.
그렇죠. 노래를 살리는 거.
노래, 노래 강사 딱이다. 아주.
어, 그런 거 알려주면 끝나지.
어, 어, 어.
터지는 화산, 아까 그것도 터지는 화산처럼 하더니 화산이 터진 것처럼 막 하고.
어.
이런 게 참 중요한데 그거보다 너무 또 집중하니까 강연되는 것 같으니까 개그를 한 자락 보여드릴게요.
음.
우리의 소리를 찾았어. 팔 킬로미터 남았네, 육 킬로미터 남았네, 사 킬로미터 남았네, 이 킬로미터 남았네, 팔 킬로미터 남았네, 육 킬로미터 남았네, 사 킬로미터 남았네, 이 킬로미터 남았네. 이 소리는 부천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고속버스에서 오줌 참는 소리입니다. 이 킬로미터 남았네. 음이 휴게소를 안 들려. 그래. 짜증나. 음이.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리 가도 우리 집이요, 저리 가도 우리 집이요, 이짝으로 가도 우리 집일세, 저쪽으로 가도 우리 집일세. 이 소리는 부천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두 집 살림하는 소리입니다. 여기도 형네 마누라. 어씨, 어디가 본마누라요? 까먹어버렸네.
웃지만 말고 박수를 좀 쳐주세요. 어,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정말로 진짜 내가 행사를 한다.
막을 수 없는 봄산 화영저.
어?
밀었다 당겼다 엎어졌다 뒤집어 벗고 뒤집어 뻥 차고.
뒤, 제대로 뒤집는데?
아, 그래요?
오, 제대로 뒤집었어.
어, 잘하면 뭐 눈깔까지 뒤집으면 끝나는 거죠.
어. <laughs>
찌네 이러면 끝나. 네. 아, 죄송해요. 이쪽 안 보였나? 찌네. 네. 여기 보고 하니까 이쪽은 눈깔 뒤집는 거 못 봤을까 봐.
어.
어.
자, 오늘 진짜 오늘
내가 노래를 하러 노래하러 온 거 맞죠? 네.
일 년치 웃음 다 웃고 가자고요. 네.
아니, 아이고.
김재롱이 매력이 이런 매력이죠, 뭐.
네, 네.
네, 제, 재롱이의 어떤 무대를 보고 놀이교실에서는 요번에 이제 저랑은 첫 경험이잖아요.
그렇지. 잘생겨 보여. 그러면은 백내장 검사 해보세요. 이게 그러면 그럴 때는 백내장 검사 하시고, 어? 자다가 소파에서 남편 잠깐 들어왔거나 지나가다 살을 스쳤는데 어떤 날 갑자기 남편이 안 그랬다가 살을 스치기만 했는데 막 심장이 뛰고 뭔가 설레요? 그럼 부정맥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같이 걸을 때 부부가 손잡고 다녀 떨어져 걷지? 근데 자꾸 신랑 쪽으로 몸이 기우는 것 같으면 관절염을 체크하세요. 이렇게 균형이 안 맞아서 그런 거야. 그렇지. 건강검진을 셀프로 이렇게 해보시라고. 일일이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옆집 여자가 지금 여기 왔던 동료 친구가 갑자기 남편한테 전화 받을 때 아, 왜 그래? 짜증만 냈는데 어느 날 어, 이렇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을 하면 그건 또 갑상선 질환도 체크해야 되고. 다 이렇게 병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
어. 어느 날 갑자기 성기 선생님하고 또 어, 달달한 커피 한 잔 단둘이 먹고 싶다. 그럼 당뇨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아니, 건강검진 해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 다, 더 안 해도.
여기 당뇨들 많어. 여기 당뇨들 엄청.
아, 그래요?
어, 어, 다 당뇨야, 다 당뇨.
아, 당뇨가 많아요? 아, 그러면 아, 선생님은 역시 원하시는구나, 다들.
어, 어.
그러면은 이렇게 어, 어쨌든간 중요한 건 사랑을 유지하려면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남편들 이쁜 표현 안 하잖아요. 그렇죠? 밥을 차려줘도 아, 당신 때문에 내가 하루하루 건강하게 살아 이런 말 해주면 참 좋은데 밥 차려주면 아이고 너 맛도 없는 거 더럽게 맨날 차려줘가지고 나가서 내가 힘을 못 쓴다 막 이런 소리 하면은 맛이 없더라도 한 숟갈 끄는 척이라도 하고 안 먹던가 그런 것도 안 하고 말로 바로 뭐라 핀잔 주면 짜증나잖아요. 그런 걸 하지 말고 탄밥을 해줘도 아이고 너무 맛있어. 살이 좀 쪘어도 뼈밖에 없나. 어? 살이 많으면 여길 만지니까 살이 많지 복숭아뼈 만지면 되잖아. 그러면 뼈밖에 없지. 어, 그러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꼭 진실되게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 그런 거짓말을 하라고 사랑의 거짓말.